네, 30번 가리키는 대상 나머지 넷과 다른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누가 가장 유명한 마술가입니까? 역대로. 확실합니다. 해리 호디디입니다. 이 호디디는요, 유명합니다. 탈출 때문에 매장된 상태로부터 살아서 살아있는 상태로 매장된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그리고 두 번째, 자유롭게 하는 것으로 유명하게 됐습니다. 자기 자신을. 바로 해리 허디디죠. 해리의 H 대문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속복이나 수갑을 찬 상태에서 또는 심지어 박스에서부터 가방 하나가 그의 머리 위에 묶여진 채로. 자, 이제 이 해리 호디디가 무엇 때문에 인기 있게 되었는지 설명이 나왔습니다. 이어서 내려가서 보면 그는 시작했어요. Brothers 호디디를 대시 호디디와 함께. 그러나 후에 그 스스로 독립했습니다. 바로 해리 호디디 혼자서 했다라는 뜻이겠죠. H 적어주시고요. 이어서 그는 아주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는 몇 번 실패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관중들이 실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곧 그는 조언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틴 백으로부터. 계속해서 해리 호디디가 조언을 받았다는 같은 주어가 되겠죠. 자, 이제 마틴 백이 누군지 설명 들어갑니다. 거물들 중 한 명이에요. 쇼 비즈니스에서. 백은 해리에게 말해 주었어요. 그가 카드 마술이나 오래된 마술을 하지 말아야만 한다고. 누가 하지 마는 거예요? 바로 해리겠죠. H 써주시고 그리고 집중해야 한다고 큰 이벤트를. 잠긴 박스나 수갑과 같은. 이어서 마지막 문장. 그는 그렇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말한 것을. 자, 조언해준 사람의 말을 해리가 따른 거죠. 조언해준 사람 마틴 백입니다. 그래서 다른 대상 5번 찾았네요. 그리고 결국 가장 유명한 탈출 예술가가 되었습니다. 역대로 정답 5번 체크해 주도록 하고요. 자, 어휘는 우리 첫 번째 줄에 나왔던 famous 있어요. 올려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famous 써주시고 형용사로 유명한, 훌륭한이란 단어 여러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자, 앞에 in이 붙은 단어도 같이 묶어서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Infamous 하면 수치스러운, 불명예스러운, 마지막 악명 높은이라는 뜻이 있다는 거 같이 묶어서 암기해 주세요.